지난해 사상 최대의 분양이 이뤄지며 신바람을 냈던 충주 지역의 아파트 분양 시장이 공급 과잉으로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기업도시가 중심인 서충주 신도시에서 공사 중이던 한 업체는 공사를 중단하고 계약금까지 모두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심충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충주 신도시의 한 축인 첨단산업단지. 지난해 9월 착공했던 한 아파트 현장이 최근 공사를 멈췄습니다. 일시적인 중단이 아니라 사업 시점을 재조정하기로 하고 잠정 중단했습니다. 공급 물량의 절반 정도를 분양했다고 했지만 실제 계약은 수십 가구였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미 계약한 소비자에게는 위약금까지 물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 대기업 브랜드들이 있다 보니까 학교 이전만 완료되면은 그때 다시 하려고 잠시 연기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터질 게 터졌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서충주 신도시에서 사업 승인을 받은 아파트는 10개 단지의 7,300여 세대. 단기간에 많은 물량이 쏟아지며 상당 부분 미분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8개 단지 6,400여 세대가 이미 완공됐거나 공사에 들어가자 후발 주자들은 분양 시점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서충주 신도시의 정주 여건이 마련이 되고 기존의 대형사들이 이제 분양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바로 분양을 재개해서 신도시 건설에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으로.
전국적인 아파트 미분양 물량은 5만 5천여 세대에 이르는 가운데 서충주 신도시의 아파트 건설 중단이 한 업체만의 사업성 조정일지 과열된 거품 붕괴의 시작일지 충주시와 지역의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